자, 뜯은 거지 원래?
네, 뜯어졌죠.
자, 이게 여기서 꺼낸 거냐?
네, 거기서 끝낸 거예요.
자, 얘 꺼낸 거 있고 여기 보면 설명서가 있어요. 이 깍마다 이 설명서가 상당히 중요해. 이거 보고 설명서 그냥 버리면 안 돼. 얘 거 있고 요 뜯어보면은 여기에 냉장 보관이라고 써 있는 거 있을 거예요.
네.
쏟아봐.
앞에서 앞에서 여기 앞에 있더라.
얘도 그냥
여기 앞에 써 있더라.
여기 써 있어. 냉장, 거기.
여기다.
그 뜯은 거 있어. 응, 뜯은 거. 여기 뜯은 것들 있을 텐데.
평소에 냉장 보관하라는 건가요?
이게 유효기간 다 지났어. 딴 데 깎아봐. 어디? 그냥 써. 어차피 이거 유효기간 다 지났어. 18년 7월까지 그냥. 검색기. 얘는 페놀이네. 그지? 얘도 물질이 다 있어. 물질대로. 얘는 부타디엔. 그지? 얘는 부타디엔. 얘는 페놀. 그지?
예, 위에
페놀이지?
예, 페놀입니다.
응. 얘는 부타디엔, 얘는 페놀. 얘들도 다 자기 물질이 다 있어. 이것도 아리아 되지, 얘는. 무슨 물질이 아리아? 여기 우리 색각인가 있을 거야. 웬만한 건 다 있어.
페놀이 뭔가요?
페놀 많이 나오지 않냐?
페놀 수지, 페놀 수지, 에폭시 수지.
저
아, 그 위에 그 가스입니까? 페놀이?
그거를 알고 이제 이거를 끼는 거지.
그렇겠지. 응.
페놀? 페놀이 약간 포괄적인 거예요?
근데 이게 다
페놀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 건가요?
아니 그게
그 가스는 아닌 것 같은데.
페놀 물질명을 알면은
화학용품 용품 페놀 수지 아니야?
명칭.
그거를 농도를 하는 거 같은데.
페놀.
자, 얘도 보면은 아이씨, 얘 잘못 끝났다. 얘도 얘랑 똑같아. 냉장고가 써있어도. 여기 보면은 10 튜브 10 테스트 돼 있지. 그지?
네.
네.
이게 10개 들어있어. 10개 들어있는데 테스트를 10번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얘는 요 하나에 한 번씩 테스트를 한다는 거야. 그지? 응?
네.
응. 이거, 아, 기존에 뜯었던 거 어디 없나?
이게 기존에 뜯었던 거 아닙니까? 이게 냉장
이거
아, 이거 말고,
보관 아닙니까?
원래 있었던 거.
그러니까 냉장 보관으로 써있던 거.
박스 다시 갖고 오면.
응, 바꿔봐.
박스?
뜯었던 놈 그냥 설명서가 있고, 얘는 10 튜브에 5 테스트 적혀있지. 그지? 자, 요 설명서는 무조건 버리면 안 돼. 얘는 보면은 앞뒤가 한 세트로 보통 들어있어.
얘랑 얘랑 좀 틀리지. 눈금 있고 눈금 없고. 얘는 요렇게 들어가 있어. 요게 한 세트라는 얘기. 자, 그러면은 일단 이거부터 하자. 그냥 10 튜브 돼 있고 10 테스트 돼 있는 거. 얘는 그냥 하나라는 얘기예요. G 써 있고 다 써 있어. G에 화살표 들어가 있어. 그러면 요렇게 꽂으라는 얘기예요. 이 G가 아마 이 가스텍 G자 약자는 뭐 하겠지. 요렇게 꽂으면 돼. 그지? 꽂아야 되는데 요 지금 막혀 있잖아. 이거 뚫어야지. 그지? 여기다가 집어넣고 한 두세 바퀴 돌려. 그럼 아마 유리절단기 뭐 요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 끊어. 그냥 안 돌려도 상관없대. 그러면 이거 빼낼 때는 요거 따내면 유리 빼내면 돼. 자, 그 상태로 자, G가 이쪽이니까 G 이쪽으로 해서 꽂아. 근데 요거를 좀 풀러. 풀르고 꽂고 잠궈주면 돼. 자, 요렇게 세팅을 하면 되는데 여기 보면 50이라고 써 있고 여기도 50, 100이잖아요. 여기도 50 써 있고 100이 써 있어. 이 차이점은 뭐냐면 여기 보면은 요게 요 설명서 보면 여기 진한 박스로 돼 있잖아.
예.
이게 표준 얘 테스트하는 표준 스탠다드 표본이야. 요걸로 대부분 하라는 거야. 근데 여기 보면은 펌프 스트로크 있지. 4 써 있지. 요거는 100이다 놓고 4번 땡기라는 얘기야. 근데 여기에 2분의 1 이것처럼 스트로크가 2분의 1 써 있는 게 있다는 거예요. 2분의 1 써 있는 거는 50이다 놓고 땡기라는 거예요. 그지? 이렇게 해서 한 번만 땡기면 돼. 요게 이제 그냥 1, 2, 3, 4 이렇게 적혀 있어. 그거는 100이다 놓고 한 번 땡기라, 4번 땡겨라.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팩터 얘는 이 보정지수인데 1이니까 그냥 요 감지된 대로 읽으면 되고, 그리고 얘 샘플 타임이 한번 이걸 딱 빼서 있는 게 3분 정도 걸린다는 얘기야. 근데 3분 안 걸릴 수도 있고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 여기 많이 끊으면은 좀 빨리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4번 땡기라는 거예요. 100 놓고. 그지? 자, 이 상태로 꽂고 100이다 놓고 100이다 맞춰서 자, 땡겨야 돼. 땡기면 돼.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하얀색으로 돼 있지, 여기. 이렇게. 하얀색으로 돼 있어. 이거를 이제 딱 정상적으로 100이다 놓고 딱 걸릴 때까지 땡기면은 얘가 투명색으로 바뀌었어. 그지? 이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따로 외부에서 공기가 따로 들어가지 않고 작동이 잘 됐다. 이 얘기예요. 그럼 이게 요 상태로 그냥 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압축 당긴 게 이제 이렇게 쭉 이제 압력을 해. 그래서 이제 먹겠지. 그럼 얘가 이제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하얀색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럼 하얀색으로 바뀌면은 일단 됐다는 거예요. 그럼 다시 집어넣고 다시 또 당기고. 그래서 4번 당기라는 거예요. 이제 하얗게 바뀔 때까지 기다려 보자고.
그리고 얘가 색깔이 바뀌는 거는 여기 있어. 예. Yellow에서 white로 바뀐다는 거지. 이게 약간 니리끼리 하잖아요. 요게 white 색깔로 바뀐다는 거예요. 감지되는 게. 그래서 요 바뀐 데까지 해서 이 눈금을 읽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써도 이 설명서도 꼭 여기다 놔야 돼.
다
집어넣을 때 그냥 안 들어가. 이거 lock 걸렸으니까 90도 돌려서 집어넣고, 그지? 다시 당기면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4번 당기면 되는 거야. 그 상태에서 요 눈금을 읽으면 돼. 그러면은 읽는 대로 우리가 하면 되는 거예요. 얘는 이렇게 쓰면 돼. 얘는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얘가 두 개짜리가 있잖아. 두 개짜리를 보면은 여기에도 그림이 다 표시가 돼 있어. 그지? 얘 하나, 이게 두 개가 틀리잖아. 여기는 눈금 있고 눈금 없고, 눈금 없는 게 앞으로 가고 눈금 있는 게 뒤로 가, 대체적으로. 근데 왜 그렇게 나오냐면은 여기 보면 두 개 튜브로 연결하고 돼 있지. C와 C가 써 있지. CC 써 있어. 여기 C 써 있지. 그지?
예.
G하고 C 써 있지. C와 C끼리 만나라는 거예요. 그지? 얘가 이렇게 꽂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지? C, C 여기도 있지. C, C 표시가 돼 있단 말이에요. G에서 방향은 이쪽으로 돼 있고, 그러니까 이것도 이쪽으로 돼 있고, 이렇게 꽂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는데 C와 C끼리 만나야 된다. 그지? 얘도 똑같이 집어넣고 돌리고 꽂으라고. 자, C와 C끼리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응? 자, 이 상태로 연결을 하면 세팅은 끝난 거야. 근데 여기도 보면은 standard 이렇게 진한 색으로 했는데 bump stroke 한 번, 그지? 요 factor 읽는 거는 보정 개수 없이 그냥 1. 그러니까 여기 감지되는 대로 읽으면 된다는 얘기고, yellow에서 red 뭐 brown 뭐 red 뭐 red 뭐 red red 씨 brown이냐 뭐냐, 요 색깔로 바뀐다는 거지. 그대로 읽으면 되는 거예요.
예.
한 번, 그지? 여기서 보면 여기는 2분의 1 돼 있잖아. 이러면 50 놓고 땡기라는 얘기고, 표준 standard 이거니까 여기다 놓고
이거 2분의 반만 땡기라는 거
한 번 한 번.
그건 50.
아니에요?
50 바꿔서.
반만.
2분의 1 써 있는 건 50으로 놓고 맞히라고.
예.
50 여기 50 써 있잖아 여기. 그렇지 않고 1, 2, 3, 4 써 있는 건 100 놓고 한 번 당기면 된다는 얘기야. 자, 100 놓고 자, 당겼어. 그럼 또 투명색으로 바뀌었지? 그럼 얘가 정상 작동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도 여기 보면 시간이 샘플 타이밍이 1분이야. 그러면 1분 정도 되면 얘가 바뀌면은 정상 샘플 채취가 됐다는 얘기지.